관악구 대학동에서는 생활상권 이 기 육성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생활상권이란 집에서 도보로 십 분 이내의 범위의 상점들로 형성된 상권을 생활상권이라고 말합니다. 생활상권 사업은 주민과 상인들이 함께 지역의 공동체 문화를 활성화시켜 관계를 강화하고, 상인들은 주민들이 필요한 상품 개발과 서비스 혁신으로 상권 경쟁력을 높여 단골 기반의 지역 소비로 지역 경제를 살리는 일입니다. 대학동 생활상권 사업을 소개합니다. 관악구 대학동은 서울대와 녹두거리, 고시촌, 박종철 열사거리로 알려진 청년마을로 최근 고시생 감소와 코로나 팬데믹 등으로 지역 상권이 많이 위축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지역 주민과 상인, 직능단체를 중심으로 대학동 상권 활성화를 위한 추진위원회를 결성하여 주민 편의 서비스 제공을 중심으로 상권 활성화를 위한 노력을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서울시의 생활상권 이 기 육성사업 대상지로 선정되며 서울시와 관악구의 지원으로 본격적인 대학동 생활상권 활성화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대학동 생활상권은 주민들과 상인들이 참여하여 함께 만들어갑니다. 생활상권에 관심이 있는 모든 분들이 참여의 문의를 환영합니다.